어, 너 너무 빨리 건졌다. 아, 소울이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물론 돌아오는 값이 정신 나간 건 맞긴 해. 근데 좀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아. 감으로 감으로 volcanic을 넣어야 고점이 더 올라가는 그런 좀 부분? 이게 좀 어렵더라고 나는. 그, 그래요. 저 그 미묘한 디테일이 있어요. 그 튕겨가지고 clean volcanic 각을 이쁘게 넣을 수 있는 그 디테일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하면 이제 소울의 고점이 더 올라가는 거임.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 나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어떤 사람은 여기서 그냥 이거 히트 확인해서 리볼버로 콤보를 했다고 해보자. 이게 히트 확인이 되거든요. 삼 레벨이라 이건 생각보다 쉬워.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때리고 말아. 근데 이런 벽광이 안 돼. 타츠마나 모찌 막 그런 사람들을 보면 여기서 갑자기 이걸, 이걸 박더니 왜 이렇게 때려버려요. 저기서 원래 그네스로 건져야 되는데 이건 내가 못해가지고 이렇게 건지는 거고. 어. 그 디테일 차이가 있는데 저도 아직 그, 그 벽까진 그, 그거 못하겠어요. 어. 방금도 보면은 제이에스 다음에 맞추고 살짝 늦게 해서 이렇게 delay를 줘가지고 이제 벽광을 최대한 늦게 하게 해서 이케이 들어가는 걸 억지로 만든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지금 이 벽 체력이 하나도 안 까인 상태에서 하는 건 쉬워. 그러니까 방금 나도 한 거잖아. 그 벽 체력이 안 까인 상태에서 하는 건 존나 쉬워요. 여기까지는 쉬운데 문제는 벽 근처에서 공방을 하고 있으면은 이게 그거 알아요 님들? 이 벽 근처에 좀만 떨어져 있어도 님들이 필드 상태에서 이 녀석을 몇 번이라도 좀 때렸으면은 그 벽 일정 범위 내에서 한 이 정도라도 그 벽에 닿은 순간 그 벽 체력이 누적된 게 한 번에 풀려가지고 벽 체력이 까인 상태에서 시작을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말, 말하면 좀 이해가 되겠다. 리볼버로 벽으로 몰고 갔어 이렇게. 근데 여기서 공방을 한 번 더 성공을 시켰어. 근데 이미 벽은 깨질랑 말랑 한다고. 근데 그거를 계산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은 벽 바운드를 시켜요. 타츠마랑 못 지는 그 부분이 진짜 존나 신기한 거야 나는. 그것까지는 엄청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 소울은. 맞아, 그 시작점이 어디냐에 따라 또 달라요. 벽 앞에서 때리는 벽 게이지 쌓이는 거랑 여기서 때리는 벽 게이지 쌓이는 거랑 이 벽 중간에서 바로 앞에서 때리는 거랑 다 달라. 이게 미세하게 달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치프로는 그 부분까지 계산이 되거든요. 왜냐면 치프를 제일 많이 했고 연습을 많이 했으니까. 근데 소울은 도저히 못하겠어. 아니 골딕이 그 몰아치는 맛이 있어. 물론 아스카로 골딕 괴롭힐 땐 진짜 쓰레기같이 보이긴 한데 골딕 꽈추 보호대 때문에 싫어요.
없는데요? 꽈추 보호대라는 게 뭔 소리? 없는데? 오히려 뚫려 있는 거 아니야? 그 지금 이 약간 하이레그 느낌으로 지금 그 카우보이들이 입는 이렇게 하고 있는 거 아니? 그렇게 입고 있는 거 아닌가? 어, 이게 보호대가 아니라 오히려 그 자신의 침 약점을 드러내는 거예요. 저게 버클이 꽈추 보호대 아님? 버클이? 저 벨트 말하는 거예요. 해골 모양? 뭔 소리야? 어떻게 사람이, 야 기다려봐. 어떻게 사람 그, 그 딕이 저기 달려있어요. 저기 배꼽 아니야? 저기 어떻게 저기 달려있어? 야 내가 잠시만요. 야 외계인이야 그러면. 내가 보여줄게. 자 님들 사람 딕이 어떻게 여기 달려있냐고요. 어? <laughs> 그 지금 아니 사람 딕이 어떻게 저기 달려있어. 이거 봐. 아니라니까. 이거는 그냥 배꼽에 있는 거지. 오히려 지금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니까요. 두 겹으로 입어야 되는데 여기 가운데는 지금 바, 청바지만 입은 거야. 전투 도중에. 아, 누가 노래 바꿔달라 해서. 나기야! 나기야! 어! 요즘은 이렇게 때리죠. 원에스 카운터를 내면은 이제 콤보가 된다고. 아주 재밌다. 어. 어, 이 사람 가드의 천재인가? 어? 뭐야? 왜 막타가 가드가 안 됐지? 억간데 이거? 왜 이렇게 안 돼? <laughs> 톡! 바로 그냥 불알딱밤. 안지 오피도 좋아요.
아, 내 각필 씨. 어, 잡았는데? 보고? 예. 오. Yes. 아니 왜 안 써요? 이 사람 브리짓 아니야? 왜 이렇게 브리짓 승용을 안 써? 아이고 내 그네스. 바니걸 안지 모드가 있어요? 어, 진짜? 나 깔아볼까? 존나 웃길 것 같은데. 아이고. 엘펠트 귀 낀 거 있는 거? 그런 건 재미없어요. 근데 막 생각해보니까 이 새끼는 기본이 이미 역반인데? 어! 어, 에바지. 얘 구작 때도 옷 이랬어요? 후후. Yes. 구작은 어깨도 안 가렸다고? 머리에 팬티 끼고? 야, 무슨 변태 가면이야? 어, 내 침.
어. 아우 진짜 이지 존나 좋네. 아 잡았는데? 아 병신 너무 왜 이렇게 늦게 잡았어. 어? 어이! 좆됐다! 아니 왜 이렇게 유지가 짧아요? 빨리 다음부터는 일 분 유지로 해주세요. 다음 패치 때 안지 뺑글이 일 분 유지 부탁드리겠습니다.